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커다란 케이크 촛불 밝히고 오늘의 주인공 예수님, 우리가 준비한 생일 파티에 주인공 예수님 오세요. 축하해요. 생일을 축하해요. 축하해요. 예수님 축하해요. 생일을 축하해요. 축하해요. 예수님. 커다란 케이크 촛불 밝히고 오늘의 주인공 예수님, 우리가 준비한 생일 파티에 주인공 예수님 오세요. 축하해요. 생일을 축하해요, 축하해요 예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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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해요 예수님 축하해요 예수님.
짜장짜장 고요한 이 밤에 반짝반짝 빛나는 아기 별빛, 아기 예수님 태어나심을 찬양드려요. 사랑을 가득 담아 감사를 가득 담아 우리에게 오신 아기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을 가득 담아 감사를 가득 담아 우리에게 오신 아기 예수님 감사해요. 짜장짜장 고요한 이 밤에 반짝반짝 빛나는 아기 별빛, 아기 예수님 태어나심을 찬양드려요. 사랑을 가득 담아 감사를 가득 담아 우리에게 오신 아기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을 가득 담아 감사를 가득 담아 우리에게 오신 아기 예수님 감사해요. 사랑을 가득 담아 감사를 가득 담아 우리에게 오신 아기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을 가득 담아 감사를 가득 담아 우리에게 오신 아기 예수님 감사해요.
우리에게 오신 아기 예수님 감사해요.
들었어, 들었어?
뭐?
진짜? 높으신 분이 오신대.
나보다 더 높아?
응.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누가복음 2장 14절 말씀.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누가복음 2장 14절 말씀.
메리 크리스마스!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이 이렇게 함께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예쁘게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즐겁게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아이들이 건강하게 자라며 매일매일 하나님이 주신 사랑을 느끼게 해주세요. 사모님에게 체력과 지혜를 주셔서 말씀 전하실 때 주님의 은혜가 함께 하게 해주세요. 선생님들에게도 지혜와 체력을 주셔서 아이들을 잘 돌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안녕, 친구들. 난 온유씨야. 오늘 배울 내용은 39과 하나님의 온유하심을 닮아갈 수 있어요. 무슨 이야기일지 궁금하지? 다 함께 성품 여행 출발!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마태복음 11장 29절 말씀. 얘들아, 여기 봐봐. 예수님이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해주시는 것 같아. 그러게. 우와, 엄청 많은 사람들이 하나둘씩 모이기 시작했어. 무슨 말씀을 하시려고 하는 걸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 진 사람들? 힘든 사람들을 말하는 건가? 나도 마음이 힘든데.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을 것이다. 정말이요? 저 정말 너무 힘들었습니다.
예수님, 저도 쉼이 필요해요. 너무 지쳤어요. 예수님은 마음이 아픈 사람, 지친 사람 모두를 따뜻하게 안아주시는 분이네. 그런데 예수님께 오면 어떤 쉼을 얻게 되는 거야? 아, 그건 바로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죄의 문제를 해결할 때 얻어지는 쉼을 말씀하시는 거야.
여러분, 이 율법은 반드시 꼭, 꼭, 꼭 지켜야 합니다. 그래야 구원에 이를 수 있습니다.
아, 너무 많아요. 이걸 어떻게 다 지켜요?
맞아요. 이걸 어떻게 다 지킬 수 있겠어요?
맞아. 어느 누구도 이 율법들을 다 지킬 수 없어. 그런데 율법 선생들은 지켜야 할 율법을 아주 많이 만들고 율법을 지키지 않으면 죄인이라고 가르쳤거든. 와, 저 많은 율법을 꼭 지키라고 하다니. 아, 너무해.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 내가 너희 죄를 대신해 질 거란다. 그저 나를 믿고 나를 따라오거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할 것이다. 예수님, 저를 위해 이렇게까지 <laughs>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참된 쉼을 주시니 감사해요, 예수님. 예수님은 따뜻하고 부드러운 온유한 마음으로 우리 모두를 받아주셔. 우리의 죄를 해결해 주신 예수님 안에서 이제 우리는 쉼을 얻고 그분을 따르면 되는 거야. 예수님, 저도 예수님 닮은 온유한 마음을 갖고 싶어요. 친구들을 예수님처럼 안아주는 사람이 될래요. 좋아, 좋아. <laughs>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